하나쿨, 하나쿨. 영상 예배 이렇게 드려요. 하나, 예배에만 집중해요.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 예배 시간에 핸드폰, 딴 생각, 누워서, 간식. 둘, 예배를 준비해요. 내 마음을 다하고 좋은 환경을 만들고 성경책은 미리 준비하기. 이렇게만 하면 예배 준비 완료. 예배 시작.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모습이 보여요.
네, 친구들 모두 일어나서 힘차게 체조하듯 함께 할게요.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부르네.
입은 기뻐 노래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좀 더 신나게. 나의 발은 발은 랄랄랄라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앞으로
주 사랑해.
우리 함께 너와 나의 모습이 찬양할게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처음부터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 처음부터 해볼게요. 너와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우리 한 번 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찬양할 텐데요. 우리 힘차게 같이 할게요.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아무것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힘차게 할까요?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새 힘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니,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좀 더 힘차게 해볼까요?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2022년 12월 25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2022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또 한 가지 특별한 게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죠? 맞아요. 바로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너무나 놀라운 일을 기념하는 성탄 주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배는 조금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의미가 무엇인지 한 번 더 같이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음 주부터는요, 영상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없어요. 다음 주부터는 모두 다 현장으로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초등부 친구들이 2부 아니면은 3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의 말씀, 목사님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따라서 읽으셔야 돼요, 여러분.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혹시 여러분 잠을 자다가 무서운 꿈을 꾼 적이 있으세요? 한 번쯤은 너무나 무서운 꿈을 꾼 적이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지? 누가 나를 막 쫓아오는 꿈을 꾸기도 하고요. 누가 나를 막 때리려고 하는 꿈을 꾸기도 하고요. 갑자기 집에 불이 나는 꿈을 꾸기도 하고요. 천둥과 번개가 막 내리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꿈을 꾸기도 해요. 여러분 혹시 그 꿈을 꾸고 나서 어떻게 하시나요? 보통은 엄마 아빠에게 찾아가요. 엄마 아빠, 나 너무나 무서운 꿈 꿔서 무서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나랑 같이 같이 잠을 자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드리기도 해요. 이제는 다 컸기 때문에, 이제는 어린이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에게 이런 부탁 안 하신다고요? 맞아요. 우리는 조금씩 크면서 이제는 이런 무서운 것도 혼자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조금 무서워서 엄마 아빠를 찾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부끄러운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또 여러분 혹시 길을 가다가 길을 잃어버린 적 있으세요? 갑자기 주변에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혼자만 남겨진 적이 있으세요? 그때 마음이 어떨까요? 너무나 두렵고 너무나 무섭고 너무나 마음이 힘들 거예요. 누군가가 내 옆에 있어줘야 하는데, 누군가 나를 보호해 주어야 하는데 그 보호자가 없을 때 찾아오는 두려움, 공포심, 걱정, 근심, 우리를 너무나 무섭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약속을 한 가지 하셨어요. 그 약속이 무엇이었냐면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않을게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 대신에 내 말을, 내 율법을 잘 지켜 행하라. 이것이 내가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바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하나님이 아니어도 우리는 잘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어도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떠나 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나셨다라고 구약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떠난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의 타락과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들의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됐어요. 이스라엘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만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어떤 힘도 능력도 방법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셨어요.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 잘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화해를 신청하셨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은 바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 단절되고 무너지고 부서져 버렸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면서 내가 너희를 용서해 줄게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된 거였어요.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누구냐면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은 우리가 오늘 읽은 성경의 본문 말씀, 바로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신데, 임마누엘의 뜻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뜻이었어요. 아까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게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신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다시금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의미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여기서 목사님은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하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 친구들하고 싸운 적 있나요? 혹시 여러분 집에서 동생이나 형이나 누나나 언니, 오빠와 싸운 적이 있나요? 분명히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분명히 내가 먼저 실수하지 않았는데 동생이나 형이나 누나나 언니, 오빠가 나에게 막 화를 낸 적이 있지 않나요? 너무나 억울해서 나도 같이 막 싸운 적이 있지 않나요? 내 마음이 억울해서 도저히 나의 형제를 용서하고 싶을 때가, 친구를 용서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으셨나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잘못하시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용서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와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성탄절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한 가지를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먼저 용서해 주시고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먼저 친구에게, 형이나 누나나 언니나 오빠나 동생에게 내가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 억울한데요. 나 못하겠는데요. 내가 사과를 받아야겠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우리 예수님을 기억해 봅시다. 아무런 잘못이 없어도 친히 오셔서 우리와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고 손 내밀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셨어요. 우리 예수님이셨어요. 우리는 누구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닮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는 거예요. 이 성탄절 우리가 한 가지를 다짐해 봅시다. 하나님, 예수님, 내가 하나님 닮아서, 예수님 닮아서 내가 억울할지라도 먼저 용서하고 먼저 이해해 줄 수 있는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라고 다짐하고 실천할 수 있는 목사님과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없는 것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 친히 이 땅 가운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먼저 용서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도 주변의 친구들과 동생과 형, 누나, 언니, 오빠에게 먼저 내가 용서하고 다가갈 수 있는 담대함을, 믿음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2023년에는 우리 예배당에서 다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기도할게요. 여러분, 다음 주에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마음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